맛이 김호롱. 아빠 옷 갈아입고 저 어디 놀러 나가자. 알았지? 좋은 데 가자. 아하하하. 다리 딱 오마고 이쁘게 있네. 아빠 금방 옷 갈아입고 올게. 옳지. 쪼요요요요. 뭔 소리고? 옳지. 다리가 짧아가지고 다리를 못 찾겠네, 아빠가. 응? 쪼요요요요. 이거 좋아하는 산책, 산책. 쪼요요. 쪼요요. 됐다. 열어갖고. 요요, 요요, 마지막. 요요요요요. 하나. 이거, 저거, 뭐, 쪼요요요. 아이고, 옷 입네. 1시간 반이 걸린다, 이 사람아. 오늘 기온이 좀 떨어졌으니까 어제 비 오고. 잘 입네. 아, 옷 세계 랭킹 1위 잘 입네. <laughs> 다다다다다. 우와, 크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우와. 아, 여기가 에덴밸리야?
전방에 과속
우와, 선풍기 죽인다, 그죠? 하하하. 여기 잠깐 내려볼까? 눈도 막 있고 그렇다. 우와. 내려보자. 우와. 저기 사람들도 있네. 와, 선풍기 대마왕. 대왕 풍력 발전기. 눈이다, 눈. 이모롱, 눈 한번 보자. 니 눈 봤나? 한 번도 못 봤지? 눈 한번 밟아보자. <laughs> 너, 어쩌봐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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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김호롱 눈이다. <laughs> 눈 처음 보자, 김호롱. 우와. 우와, 눈 봐라. 우와. 우와. 야야야, 야야야. <laughs> 눈이다. 어쩌봐라, 어쩌봐라. 눈이다. 눈. 요요요요요.
와, 짜짜짜짜짜. 눈. 확실해, 확실해. 으짜. 우와, 멋지다. 와, 이야, 이런 눈을 봤나? 눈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와, 호롱, 야야야야, 먹어라. 맛없나? 이, 눈싸움 하자, 눈싸움, 앞으로. 어? 야! <laughs> 야! <laughs> 와, 풍경 벌써 찌긴다, 찌기. 위쪽 지방 사람들은 눈이 많이 와서 이런 거 경험도 많이 하시겠지만 아래 지방에서는 거의 눈을 못 보거든요. <laughs> 발자국. <laughs> 한 번만 더 만지자. 와샤샤샤샤. 아, 야, 여기 뭐 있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지금 다 왔는데 차들이 많네요. 여기 좀 유명한 데인가? 아이고, 못이라. 옷 엉망이다. <laughs> 옷이 이게 뭐고, <laughs> 다 왔다. 그럼 아빠 마킹 좀 하고 올게. 아자, 기다리셈. 여기 용암정 오니까 요렇게 돼 있습니다.
찐네.
안 졌습니다.
예?
옷이 뚱뚱해서 그래.
아, 그래요. 이 춥다고 패딩 입히놨네. 아니, 그래도 살찔 것 같은데.
에 지금 제가 아버지라고 살이 안 빠진다 안 찐다 안 한다 이가.
그래.
안 졌다니까.
너로 좀 찌끄만해 띠뚱띠뚱하구만요.
살찌다.
들어보이소, 들어보이소. 안 먹었습니다, 진짜로.
우리도 괴롭혀서 살찌다.
낑낑거린다니까, 아니라고.
아니다고.
아이고, 비쩍 말랐구만은 뭔 소리 합니까?
너무, 너무 잘 미지 마셔.
누가 삐쩍 날아가고.
야.
너무 잘 미면 안 된다고.
큰일 났다 이거.
알아. <laughs> 또 뚱뚱하다 욕먹다. <laughs> 변명해도 안 된다. 기대하지 마시오. 제기라. 와, 멋지다. 야, 식이네. 호롱이 짱 멋지다. 어? 와, 뭐야? 개 오름 금지. 호롱님 못 올라간다. 야, 기다려봐라. 야, 좀 묶여 있어라. 아빠 금방 갔다 올게. 요. 아빠 갔다 올게. 금방.
멋지다. 여기 서가지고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겠네요, 사람. 멋지다. 볼까? 와, 여기서 봐도 다 한층 더 멋지네요. 와, 호롱이 찾으러. 이번에는 상류 조류 쉼터. 2차 가자, 2차. 깨모롱.
1051번.
미래도시 도시레 시라 시라레솔 파솔라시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뭐고 바로 앞이고 <laughs> 코앞이고 몇 초 만에 도착이고.
오른쪽 커브.
뭐? 에이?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여기구나. 밀양댐 상류 조류 쉼터. 호롱이 안 되겠다. 니 옷 벗자. 발 걸리서 계속 안 되겠다. 알았지? 이 뭐하고 꼬리. 어? 거지꼴도 아니고. 그래 많이 안 춥다. 와, 새소리 막 들리는데? 조류 쉼터라고. 와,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저쪽 산 있는데 저쪽에서 막 소리가 들리거든요. 아, 여기가 풍경 더 좋네. 이야, 백두산 천지 같다. 아, 풍경 좋다. 너무 좋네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는 니도 신기하지? <laughs> 아, 또 풍경 좋다. 맞아. 안 춥지?
신기하지? 차 타러 가자. 호롱 눌리라. 검색 눌리라. 밀양호 전망대 가자. 못 맞췄지롱. 검색 결과가 없대. 이런 된장. 밀양 다목적 댐. Damn shit. 전망대 가는 길에 한번 둘러봤습니다. 뭔가 억수로 바쁘다. 천천히 가야 돼. 안녕. 아이고 이쁘다. <laughs> 안녕 안녕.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. <laughs> 아이고 이뻐. <laughs> 착하네.
쭈빼기.
아이고 영구 됐다 영구. 슬랩스틱이었다. 춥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 뭐시 일정이 바쁘다. 맞아요. 밀양댐 투어. 이런 댐. 다시 전망대로 향하겠습니다. 옆에 저 차는 뭐지? 불륜인가? 뭐야? 방금 갔다 온 데잖아. 여기가 전망대야. 방금 거기잖아. <laughs> 이런 된장. 그러면 오늘 댐 일정은 끝났네? 밀양 시내 가가지고 뭐 좀 쭈볼까? 영남루 갈까? 가보자. 얼마나 걸리나. 밀양강변 쪽으로 한번 가볼 건데, 와, 시간 많이 걸리네. 지쳤어? 니는 밖에 나가면 파이팅 하잖아. <laughs> 좀 쉬라. 충전해라. 출발. 뿅. 밀양강을 가기 전에 여기가 카페 희한한 게 있네. 저희가 애견 동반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지 뭐. 그러면은 영남루까지 갈 필요가 없잖아. 가만 있어라. 아빠 물어보고 올게. 알았지? 안녕 안녕. 주택처럼 돼 있네.
뭐 집처럼 되네. 오, 해도 돼요. 와. 하하, 안녕. 아이고, 미안하다. <laughs> 호롱 재수. 우와, 애견 동반 카페다. 기다리셈. 촬영도 허락받았고. <laughs> 쫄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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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았다. 아, 무서워. 가자. 아, 5살이요. 아, 새끼입니까?
네.
<laughs>
아유, 살이 많이 쪘다.
뭐 또 살이지? 5살. 예.
나 임마 한참 어리다.
너, 저, 암컷입니까? 괜찮아, 괜찮아.
응.
괜찮아.
안 물어요.
옳지. 예.
잠깐 햇빛 심가고
<laughs>
영남루는 요번에 그 1박 2일 나온 바람에 사람이 많이 와. 사갖고 안에 인테리어 하고.
아니. 어릴 때 가르쳐 놔야 되는데.
예, 맞아.
배변 훈련하고.
이름 뭐예요?
호롱입니다, 호롱이.
호롱이.
예.
호롱은 겨울이.
겨울이 갔다니.
겨울이 데리고 왔다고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.
우리 아들 겨울이.
겨울아.
겨울이.
커피 한 잔 먹자니.
아.
<laughs> 좀 이따 보자. <laughs> 어디요? 저쪽 방이면 어디 방입니까? 아, 이 방. 응? 안 돼? 맞습니다. 우리 벽 볼까, 벽. 와, 여기 좋네. 아따, 이쁘다. 텐트도 이쁘고, 플레인 스콘. 어. 응? 아, 맛있죠? 이런 거 다 먹어야지, 그죠? 사람 거 먹는다고 뭐 죽나? 안 죽는다. 괜찮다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아, 맛있다. 아, 여기 돌체라떼 진짜 맛있네. 돌체앤 가바나 같네. 접시에는 침 바르면 안 된대. 아, 또 맛있다. 맞죠? 우와, 진짜 맛있다.
치웁시다. 가자. 밖에 나가서 놀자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네. 예. 예. 그거 이쁘다. 와. 태그도. 와, 여기 풍경 진짜 좋다. <laughs> 안녕. 안녕. 에이, 착하다. 에이, 착하다. 에이, 이쁘다. <laughs> 질투 안 하나, 질투. <laughs> 담당 무너뜨린다. 간다. 밥 먹고 잘 지내라. 건강하게 지내션. 그럼 재밌게 놀았지? 실컷 놀았지? 이제 집에 가자. 아유, 드시고.